부산 꼬치 어묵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이게 더 많지.
난 그게 더 내 입맛이던데, 새콤달콤한 게.
근데, 아, 그래?
어. 귀여워. 살짝 넣어야겠다. 아니. 조심하세요, 고구마 아저씨. 오, 나이스. 먹어보자.
오,
확실히 맛있지.
응,
삶는 거보다 맛있지.
응.
좀 더 익힐 걸 그랬나? 나눠 먹자.
여기 처음 와보죠? Hello, table for three, please. Three? Yeah, three. There's seats outside. Ah, yeah. Yeah, can you get one prawn tagliatelle and one egg benedict with the salmon and creamy mushrooms?
Yeah. Sure. Here.
Thank you. Ah, it looks so cute.
It's nice.
Mushroom. Because some people hate this smell.
네.
I don't know what it is. Yeah.
그럴까요?
You can eat first.
이거 진짜 맛있어.
쌤, 이거 진짜 맛있어, mushroom. 난 이거 진짜 맛있어.
서비스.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After you
I hope he hasn't gone. 냄새가 아니요?
드셔보실래요?
민트.
안 예쁜디? 눈에 보는 거랑 좀.
Hello. <laughs> 오랜만에 오는 뉴마켓. 드디어 찾았습니다. 떡갈비 냄새야. 맛이 어때?
Yeah. It's good.
야?
근데
맛있. 다대기를 넣어서 엄청 빨개졌어. Thank you. 또
토마토가 요새 잘 안 자라나 봐.
아니, 왜 이렇게 비싸졌어? 사지 말자. 나 토마토 안 먹어도 돼.
어, 그래. 또 안 사. 바나나 사러 가자. 8불짜리 물 살래.
사주면 먹을게요.
아, 됐어요.
어이, 칩스를 먼저 먹어? 어이. 완전 내가 좋아하는 스테이크 맛이다. 다 먹으니까 나왔네.
내일 먹어도 되겠다.
무슨 칩스를 저렇게 좋아할까? 좀 천천히 먹어. 너굴 씨는 키를 받으러 갔고요. 저는 그동안 조금 조금씩 짐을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치우다 보니까 식초가 2개나 나왔어. 어. 탕수육.
이거 쓰다가 물건 부서지면은
Warranty? 아, 진짜? 큰 거 사는 게 낫겠지?
어, 이거 사. 그거 할래?
Body wash, body wash. 이걸 몰래 넣겠습니다. 육포 못 찾았어?
육포 아예 여기는 없지.
저기 앞에 있겠지, 저쪽에.
저쪽으로 가보자.
그래. <laughs> 들켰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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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는 나한테 안 돼.
뭘 안 돼. 되는데 내가 찍고 있어서 걸린 거지.
아, 여기?
이거 맞지? 우리 그때 핫샷 먹었어?
우리가 먹던 게 이거였어. 이거야.
그래, 이거 사자.
됐어. 이렇게 거지같이 하고 있을 때 쑥스럽네. 자, 오늘 사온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키친타올, 샴푸, body wash, 화장실에서 신을 슬리퍼.
응?
혼잣말하고 있어.
인터넷이 되는지 한번 보자.
보세요.
어,
쉽게 될 리가 없죠? 이거 너무 귀엽다.
아이고, 인터넷이 아직 안 되는데.
일단 필요한 것만 샀습니다. 이렇게 식탁 위에서 먹는 게 얼마만이야. 너무 좋아요. PC방이 생겼네, PC방이. 와우. 귀엽다, 이거. 이런 것도 예쁘네. 그래, 요런 줄무늬가 하나 사고 싶었지 뭐야.
이거 봤어? 어떻게 했냐?
Thank you.
와, 저 앉아서 먹자. 맛있니?
음.
너무 맛있다.
음.
이것도 괜찮네. 일단 다이슨 보러 갈까? 커피포트도 많다. 이놈으로 사보겠습니다. 할인되면 좋겠다.
Do you want to get product protection on this for 3 years?
Nah, it's fine. 오늘은 와우.
이걸 놓으러 가봅시다. 일단 오늘 사온 거 가습기통 여기 놔도 되겠다. 이렇게. 도착. 바로 바로.
난 공깃밥 하나만 추가해줘.
알겠어. 오늘 수고한 우리를 위한 고기 올릴까?
음. 어. 냉면이 나오는 거지.
어. 맛있겠다.
어, 약간 시계를 좀 옮길게.
얼마?
아니, 나보다 더 잘 먹는 것 같은데?
당연하지.
냉면 맛있어.
고기랑 싸 먹어보겠습니다. 아, 먼저 먹고. <laughs> 언행 불일치. 빨리 이렇게 해. 통통 튀겨. <laughs> 와, 나 여기 한 번밖에 아직 안 했는데 이만큼 나왔어. 무서워. 카페트 무서워. 살겠냐? 너구리 사과를 받아냈습니다.
안 미안했어? 안 미안했어? 응, 아니야.
박제해야겠어, 당신의 사과를. 여기다 넣고 실을 붙이고. 안 돼. 아, 귀엽다.
너도 잘못한 거 많잖아. 빨리 적어, 여기 안에.
귀엽다. 알겠어.
빨리 적어.
알겠어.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잘 빼세요.
안녕, 너구리. 나는 사실 <laughs> 그렇게까지 미안하진 않아. <laughs> 뭐야, 씨.
<laughs> 야! 내 편지를 왜? 이게 내 마음인데 어떡해. 와, 오늘은 진짜 날씨가 대박입니다. 너무 기분 좋아. 와, 뛰고 싶은데? 와, 나 여기 처음 와봐.
뉴리니? 아, 뉴리다. 아, 뉴린이에요, 이름? 이거 들어가겠다.
우리 2등이야? 어? 오늘도 예쁘게 야채를 다 준비했고요. 떡볶이를 후딱 만들어 보겠습니다.
용호가 제일 혐오하는 인간형이었습니다.
먹어봅시다.
거짓말 아니죠? 생기는데요. 소희가 그렇게 원하는 게 세속적인 것이고 이 업계에서의 자리.
이렇게 딱딱한 <laughs> 아이스크림 얼마 만에 먹냐.
여기요?
초점을 <laughs> 맞춰주셔야죠, 이렇게. 오레오.
Late night in the Hollywood Hills, starlight and social life thrills, heart-stopping thrill.